우리가 음료를 맛있게 만들려면 과일이나 무슨 허브나 무슨 특별한 어디 지역에 무슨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술의 맛을 맛있게 뽑아낼 수 있느냐, 적정량을 찾아 나가는 과정이 이 어떻게 보면 음료의 변천사, 그 최소 단위가 이제 sling과 toddy. 그래서 이거부터 발달되면서 칵테일이 나오는 거거든요. toddy는 우리가 알고 있는 hot toddy를 많이 알고 있는데 toddy가 원래 따뜻한 거였다면 hot을 붙일 이유가 없겠죠. 미지근한 toddy라는 음료가 있었는데 이 이름이 왜 toddy가 붙냐? 향신료격의 어떤 나무가 toddy라는 나무가 있어요. 지금처럼 기술이 좋고 가공하기 전에는 뭉텅이 설탕을 가져왔어요. toddy stick으로 muddler처럼 설탕을 깨는 역할로, 거기다가 아무 술 넣으면 그거를 따뜻하게 먹으면 hot toddy겠죠. 차갑게 먹으면 cold toddy고. 술, 설탕, 물, 그리고 향신료는 선택인데 이 음료의 가장 중요한 점은 술을 물로 희석을 하고 설탕으로 감미를 했다는 거예요. toddy와 sling 둘 다. toddy는 좀 더 일상적인 음료, sling은 술의 맛을 좀 더 즐기기 위한 방식이에요. sling이나 toddy, 그러니까 술, 물, 설탕을 mix drink의 최소 단위로 보거든요. mix drink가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증류주를 시점으로 보니까 증류주를 더 맛있게 먹는 방식으로 단순히 약하게 만든다, 그리고 단맛을 더한다의 개념이 아니라 증류주의 풍미를 더 맛있게 즐기려면 충분한 희석, 그러니까 어, 물과 작용과 이 설탕이 들어갔을 때 그 감미가 돼서 단맛이 넣어지는 게 아니라 이 맛이 증폭되는 그 과정이 필수적으로 mix drink엔 필요하다고 봐요.